약간 오늘 쎄뻑이 좀, 아니 오늘 쎄뻑이 좀 좋은데 형님들? 아니 이게 말이나 되냐? 자, 다음 것도 사연을 한번 읽어볼게요 형님들. 안녕하세요 도건 형님. 전 평일에 학교 다니고 주말에 알바를 하며 소소하게 게임하는 대학생 유저입니다. 아, 대학생분이시구나. 아유, 반갑습니다. 리니지를 하면서 매일매일 창소리를 들으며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창소리를 피해 하나 싶더니 레드 경비 창소리를 또 듣고 있습니다. 창소리만 들으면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미치겠습니다. 형님이 저를 위해 창소리 대신 칼소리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이게 창이라고 해서 창소리 듣는 것만으로도 어? 굉장히 억울해 죽겠는데 또 주위에서 린창이라고 또 할 거 아니야. 자, 일단은 개돼지 패키지 세 개 준비되었습니다. 영인도전, 본장비 칠마투 칠데블러시까지 맡기고 싶네요 라고 해갖고 이렇게 또 다음 컨텐츠가 있네요. 음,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요거 우리 본주 형님께서 데블이랑 마투, 데블이랑 마투, 아무래도 싸울이 구짜리가 있다 보니까 살짝 어 구까지 바라보시는 것 같아요. 오케이, 확인. 그 다음에 마투가 아니라 마망인 것 같아요 형님들. 마망 맞죠? 마망. 아, 마법 투구 이거 본장비를 가달라고 형님? 마망을 제물로 마법 투구 본장비를 질러달라. 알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 본장비 지르는 건 별로 좋지가 않은데, 어, 일단은 우리 본주 형님의 제가 또 아바타니까요. 우리 본주 형님이 시키는 대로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준비는 다 해놓으셨기 때문에요. 제물까지 도집으로 좀 달려가겠습니다 형님들. 도집으로. 자, 그렇다면 데스블레이드는 이따가 좀 사프를 좀 하도록 하고요. 일단은 마법타, 마법방어 투구부터 가보도록 하죠 형님들. 자, 국룰로 가겠습니다. 요즘에 항상 국룰. 약간의 국룰로 간다고 해놓고 가끔씩 좀 꼬는 경향이 없잖아 있기도 있지만서도 재물은 참 세 번째 꼭 떠요. 이러면 이제 되게 꼬이거든? 이상하네. 하나. 아이, 뜨네 씨. 그냥 지금 다 떴네 씨. 잠깐만, 타임. 이거 내가 알기로 아까 사연 읽어보셨겠지만 대학생분이시거든요. 이거 오짜리 마망이 잘 팔려요 형님들. 사십 다이아씩에도 팔고 이거 파, 그냥 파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형님. 재물을 다시 바칠게요. 하나 깨졌죠. 하나, 둘, 어, 아, 이, 이러면 됐어. 세 개인가 네 개인가 깨진 거고. 자, 갑니다. 주사위 굴려줍니다. 어, 본주 형님이 팔마투가 필요한가봐. 자, 일단은 질러놨으니까 카운트 세고 가보도록 할게요. 쓰리, 투, 원.
자, 다음 가볼게요. 자, 지금까지 사짜리 만, 망토 세 개와 칠짜리 마투까지 받쳤습니다. 그러면 이 데스 블레이드 이거는 뜰만해요. 자, 일단 사플 가봅시다. 비각인 템이기 때문에 비각인 무기마법 주문서로 갈게요. 자, 일단은 사운드 싹 다 내려주고 가봅시다. 쓰리, 투, 원. 자, 사운드 천천히 올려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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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자! 딱! 그렇지! 나이스! 좋았고, 자, 이거 본주 형이 빠꾸 없다고 했었어요. 구까지 간다 그랬거든요. 구까지 가는데 이거 재물 한 번 더 가야 돼요, 형님들. 세 개만 지를게요, 세 개만. 하나, 둘, 다시 오크숲으로 갑니다. 자, 팔 대불. 자, 일단은 낮춰놓고요. 어? 아, 방금 죽었었는데 딴 사람. 자, 일단은 우리 본주 형님께서 첫 번째 미션 칠마투와 칠 데스블레이드 요거는 좀 실패를 했네요. 두 번째 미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미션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또 대학생분이신데, 아, 너무 아깝다. 야, 팔 대불이 모처럼 떠줬는데. 자, 일단 하나 남은 인형부터 가볼게요. 아니다, 아니다, 죄송합니다. 개돼지팩 팩 전에 명코부터 가겠습니다. 명코부터. 본주 형님 또 명코를 이렇게 좀 준비를 해놓으셨고, 요거 아마 신성검사 스킬을 배우기 위한 명코인 것 같아요. 세인트 이뮨. 지금 현재 명코가 육만 개 있고요. 오만 개, 오만 개 터지면 진짜 대박이겠다. 바로 바로 이면 배울 수 있는데. 자, 일단, 자, 일단 까보자, 형님들. 자, 명코까지 과연 재물이 될지 대박이 될지. 쓰리, 투, 원. 그래, 평타 이만 개 나왔으니까 요걸로 조금 평타 좀 치자, 형님들. 자, 그 다음 뽑기 인형부터 가볼게요, 형님들. 자, 지금부터 메인, 메인 이벤트. 최상급 이라 쓰고 개돼지라 읽는다. 개돼지팩 인형부터 탁. 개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형님들 한 개씩 까볼게요. 한 개씩 천천히. 본주 형님 또 이거 많이 준비해 주셨는데 한 방에 까버리면 허무할 수가 있거든. 한 개씩 까볼게요. 근데 이미 또 뱀파가 있으셔가지고 전설을 조금 바라야 될 것 같은 생각이 좀 듭니다. 아니면 영웅 중복이라도. 나이스!
본주님 두 방 만에 부아크! 심지어 신성검사한테 딜링적인 측면으로는 뱀파보다 좋다는 그 부아크. 에바한국 사 층에서 맨날 숨도 못 쉬고 아가미로 뻐끔뻐끔하다가 지상까지 올라온 그 부아크. 부아크! 축하드립니다, 우리 본주님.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야, 이거 두 방 만에 벌써 영웅, 영웅인형이 나와버리네. 약간 오늘 쎄뻑이 좀, 아니 오늘 쎄뻑이 좀 좋은데 형님들? 아니 이게 말이나 되냐? 자, 갑니다. 이거부터 갈게요. 차례차례. 딱 이거 근데 끝까지 봐야 돼 우리 본주님. 이거 지금 한, 한 가지 패키지에서 파란색이 나오면 빨간색이 나올 수 있는 조짐이 굉장히 크고요. 빨간색이 나오잖아. 근데 파란색 두세 개 정도 더 나올 수도 있고 재수 좋으면 영웅까지도 나와요. 딱 끝까지 봐야 됩니다. 희망의 끈을 놓지 말고 지금 여기서 만족하시면 안 되고 끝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까비. 왜냐면 영웅 두 개 나오는 사람들도 있거든. 영웅이 두 개가 나오는 사람들도 있어. 아무것, 야 잠깐만. 야, 이거 올 초록색인데? 돌아가, 돌아가는 것 자체가 올 초록색은 처음 봤어요. 야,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참 신기한 확률이다. 어? 와, 이게 한 칸 더 가네. 와, 이 속도에서. 야, 저게 저기서 한 칸이 더 간다고. 까비. 다음 거. 아, 근데 진짜 올록차가 훨씬 많기는 많아. 올록차가 훨씬 많기는 많고, 이게 아, 초록색이고. 야, 이게 이것도 올록차야? 야, 이거 부아크 나온 거 신의 한 수다. 부아크 나온 게 신의 한 수네. 이게 여기랑 여기 칸에서 그냥 올록차로 나와버리는데? 녹차. 야, 부아크 진짜 신의 한 수였다. 와, 다행이다 진짜. 그래도 목표 달성은 한 것 같아서. 어, 영웅 카드 하나라도 나오면 일단 개이득이죠. 패키지 여덟 개를 사고 영웅 카드 하나만 나와도 이득이야. 근데 지금 세 개, 세 개인데도 불구하고 영웅 카드 하나 나왔으면은 이미 개이득인, 개이득을 넘어선 수준이지. 쭉쭉쭉 가봅시다. 이제는 변신이에요, 형님들. 변신. 다음 거. 어? 이것도 초록색 한 장밖에 없는데? 그 한 장이 꼭 나와요. 초록색이 한 장밖에 없는데 꼭 그 한 장이 나오더라. 이거 봐. 요거도 초록색 한 장이었는데. 사람 진짜 잘 갖고 놀죠. 이거 두 장인데 일단 좀 뭐, 다음 거. 아, 요것도 안 떠주네. 까비까비. 요거 지금 환몽 하나 보이거든요? 두 개인가? 미카가 있어갖고 두, 두, 하나로 보였구나. 육한가? 야, 이거. 어? 아! 오엠블루 나오는 줄 알았어. 와, 저기서 한 칸 더 가네. 아, 이거는 볼 필요도 없겠다. 다음 거 갈게요. 밑에 거 보지 마세요, 형님들. 추적자 카이라도, 추적자 카이라도, 제발. 추적자 카이라도, 제발. 넘어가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딱! 아씨. 동시성체 지금 준비 중이긴 해요, 형님. 아니, 첫 방에 너무 어이없이 나와가지고 이게 약간 이게 그 기승전결이 있어야 되는데 기결하고 끝났어. 부아크에서. 부아크에서 기결하고 끝났어요. 승정, 승전이 없어, 승전이. 자, 일단은 첫, 이게 사실 거의 현실이거든요. 사실 이게 현실이야, 형님들. 이게 현실인데 아까 부아크가 진짜 에밀레종 한번 때렸네. 왼쪽에서부터 가볼게요. 왼쪽에서부터.
자, 차근차근 가봅시다. 부악 하고 나왔지. <laughs> 그래 그래 부악 하고 나왔대. <laughs> 아, 귀여워. 귀여운 형님. 오! 진짜 왜 이렇게 사람 마음 가고 노냐. 와, 방금 활대장 나오는 줄 알았다. 어, 자, 초록색 한 장이고요. 발에 볼만해요. 소녀 캐리스도 있고. 아이, 타락한 캐리스 나오네. 베비가 아무 의미가 없거든. 음. 왜냐면 유튜브가 저희가 있어요. 유저들 그 시청해주신 형님들도 훨씬 많고. 어? 설마. 야, 이거 초록색 넘어가면 무조건 전설. 야, 설마. 내 그래도 진짜 올록차 밭은 여태까지 대리러쉬 받으면서 우리 형님들께 한 번 정도는 선사했지만 두 번 정도까지는 선사하진 않았거든. 에이, 설마. 그렇지. 그만 가. 아, 이것도 초록색이네. 아, 아이고 만두야, 오늘 고생 많았다. 마지막에 이거 뭐야? 나이스. 미노타우로스 뽑기로밖에 안 나오죠. 합성으로 나오지 않는 희귀, 희귀변신 카드예요. 어, 일단은 올록차 하나 이상, 하나 이상 보여드리지 않아요, 형님들. 자, 일단은 봅시다. 컬렉션 뭐 올라가는지. 딱! 나중에 올라갔네요. 나중에. 나중에 올라갈 것 같아요, 형님. 얘가 원래 컬렉이 좋거든? 나쁘지 않은, 격수한테 좋은 컬렉인데, 이게. 아, 행운의 시험 받았네. 행운의 시험. 어, 행운의 시험 너무 감사드리고, 형님. 행운이 깃들길. 자, 그러면은 이거 본주 형님 부악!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어, 확정 눌러드릴까요? 아니면은 제법을 가시겠어요? 아, 이거 확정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컬렉이 좀 안 좋, 안 좋은 와중이라서. 아, 영인 도전이 남았군요. 아이고, 우리 본주님 알겠습니다. 일단은 요거 확정을 그럼 일단은 하지 않고 내비뒀다가 영웅인형 합성이 또 남았거든요, 형님들. 오케이. 자, 일단은 초록색까지 싹 다 받쳐놓고 갈게요, 형님. 자, 하나 떴고요. 나이스, 두 개 떴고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네 장 한 방에 녹이겠습니다. 네 장 한 방에. 사흑장. 사흑장 가면 흑장 다시 나온다고? 아, 그럼 쫄리니까 단디 두 명 넣을게요. 그러면 셀이었나? 요걸로 할게요, 요걸로. 자, 요거까지 조금 떠줬으면 하는 바람이 조금 있거든요, 형님들. 일단 주사위 굴려놓습니다. 주사위 굴려주고요. 야, 이게 안 떠주네. 야, 이게 안 떠주네. 다행이다. 그래도 극장이 아니라 에틴으로 나와갖고. 자, 일단 합성은 도전 실패. 합성 도전 실패고요. 부아크는 본주 형님께서 그냥 확정을 원하시거든요, 형님들. 그래서 다시 뽑기 하지 않고 그냥 부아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정식 하고요. 일단은 우리 본주 형님 그래도 개돼지 패키지에서 영웅카드 한 장이라는 거는 정말 크나큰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부아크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재밌는 방송 우리 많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앞으로 스트레스 받지 않는 즐거운 취미생활 되셨으면 합니다. 자, 부아크 원거리 회피력 무시 플러스 이는 당장은 필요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앞으로 근거리 회피율 무시라는 컬렉션을 갖고 있는 부아크이기 때문에 추가로 변신을 뽑는다면 조금 더 좋으실 수 있을 것 같, 같습니다, 형님. 요게 근데 몸빵이 좀 괜찮으면 베파보다 좋아. 사냥 속도가 더 올라가거든, 베파보다. 어, 우리 본주 형님 캐릭은 가벼운 발걸음으로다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